두 분 모셨으니까 저는 좀 그게 가장 궁금했어요. 딥페이크 기술이라는 게 도대체 뭐길래 이걸 먼저 얘기할 거예요.
오.
저는 뼛속까지 문과여서 딥페이크에 대한 기술과 이게 왜 이렇게 용이해진 건지 그런 딥페이크 성범죄물이 어떻게 이렇게 용이하게 제작될 수 있고 우리가 그걸 접할 수 있게 된 건지 너무 궁금해서 이 두 분께 먼저 그 질문을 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김하늬 국장님한테 딥페이크 기술이 뭡니까?
네. 딥페이크.
네.
딥페이크?
네, 잘 설명해 주세요. 문과도 이해할 수 있게.
딥한 페이크?
<laughs> 딥한
네.
깊숙한
페이크.
굉장히 문과적으로 설명하지 않았나요?
문과적인데 더 설명이 필요해.
그때
<laughs> 네,
딥한 건 무엇이고.
누가 깊은 가짜 이렇게.
예, 예. 이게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서 딥러닝부터
네, 네, 네. 딥러닝 기술은 무엇입니까?
딥러닝
설명해야 되나요?
그렇죠?
기술이 뭔지 몰라요 지금.
그걸 모르는 거죠.
네. 아, 네, 넘겨보겠습니다. <laughs>
기계학습, 기계학습, 네.
기계학습,
네.
<laughs> 네.
기계학습.
이제 AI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이제 가짜를 이제 만드는 건데 사실은 생성형 AI랑은 좀 다른 로직이, 알고리즘이기는 해요.
아. 음, 음,
생성형 AI는 기존에 이제 강화학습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신규 데이터를 생성한다면 딥페이크는 어쨌든 데이터가 있잖아요.
음, 음,
합성할 원본 영상이 있잖아요.
음,
거기에 사람의 얼굴을 넣는 거라서 약간 추론의 영역? 그래서 여기에 눈이 있을 것이다 해가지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바꿔치기 하는 거라 생성형 AI랑은 약간 기술적으로 다른 면이 있기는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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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이해되시죠?
생성형 AI는
<laughs> 강요의 이해를.
생성형 AI는 새로운 걸 만든다.
네.
딥러닝은 기존 걸 대체해서 새 것처럼 보이게 한다. 이렇게 해도 될까요?
어,
약간 달라요.
합성하는 거죠.
합성한다.
네.
네네네네네.
합성한다.
네네.
그러니까 추론을 바탕으로 해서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합성하는 이런.
네네.
네네네.
그래서 딥러닝과 페이크의 합성어잖아요.
요렇게.
맞아요, 맞아요.
딥페이크가.
네, 여기까지 이제 들었고요.
네.
이해되세요?
지난번 사전 미팅 때 제가 이 정도도 몰라요라는 얘기 들었습니다.
일단은 딥러닝
<laughs> 네.
제가요? 설마 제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대 AI 시대에.
각자의 기억이 다를 수 있고, 예,
네.
네, 네, 네.
딥러닝과 이제 <laughs> 생성형 AI가 약간 다른 면이 있다. 이렇게 소개해 주셨고요.
네.
네. 그러면 딥페이크라는 건 그럼 무엇인가? 설명을.
딥페이크요?
예.
네, 딥페이크 기술.
딥한 가짜.
딥한 가짜.
딥한 가짜.
딥한 가짜.
네.
<laughs> 네.
딥러닝을 통해서 만들어낸 가짜.
음.
네.
가짜.
정말 딥한 가짜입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딥해서 이게 가짜라는 걸 인식하기 어려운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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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라고 문과적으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과적으로 <laughs> 설명을 하시면 어떻게 설명하실 수
네. 그것도 궁금하네. 이과적으로.
이과적인 설명은 이쪽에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저 문과생.
공대 언니가?
있어요? <laughs> 문과래요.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문과생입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딥페이크 기술은 사실은 탐지 기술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연구가 되고 있어요. 학계에서도.
음,
그게 사람 눈에는 이제 그렇게 어색한 걸 몰라도 이제 뭐 해상도를 바꿔 좀 더 본다던가 아니면은 아예 반전시켜가지고 막 흑백으로만 해가지고 다시 보면은 미묘하게 합성한 티가 나거든요.
음, 음,
정말 다른 데랑 다르게 얼굴만 딱 되게 매끄러운 표면이라던가 뭐 해상도가 좀 다르다던가 아니면은 뭔가 빛의 그게 다르다던가 이걸 다 잡아낼 수 있기는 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탐지 기술이 발전하는 것과 딥페이크를 생성을 막 사람들이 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이잖아요.
음,
딥페이크인 걸 아는 게 탐지하는 건데 탐지해서 뭐 할 건데라는 <laughs> 생각이 좀 아예 생성을 막아야지.
음, 아.